이천이십삼 년 시월 육 일 오늘도 말씀과 함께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또한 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자가 없음을 우리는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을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자신이 전해준 예수님의 복음 외에는 다른 복음은 없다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그런데도 갈라디아 교인들은 자꾸 거짓 교사의 다른 복음 곧 이단에 현혹되어 넘어가곤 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심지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어리석다고까지 책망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본 사람들이 그리 많은데 왜 자꾸 속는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수많은 이단이 자기가 메시아고 또 보혜사라고 주장하는 것은 왜일까? 예수님이나 성령님을 눈으로 확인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전해받은 복음 외에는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이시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우리의 구주시다는 것, 그래서 그분을 믿고 따를 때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 여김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일군이 되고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 그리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성령의 말씀과 능력으로 도우시며 교회가 그런 우리를 그 일을 위하여 우리를 불러 모아주신 공동체라는 것, 그런 교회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일을 함께 감당한다는 것, 이런 것 외에 다르게 복음이라고 전한다면 그것은 다 거짓이며 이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수많은 사람이 지금도 넘어가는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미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 교회에 출석하여 성도와 교제를 통하여 그리스도인의 본분을 다할 때 우리는 미혹에 넘어가지 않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아름다운 성도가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십니다.